목사님들의 첫 성령 체험은 언제이셨는지 궁금하고 또 성령으로 어떤 은사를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. 또 성령 충만의 은혜는 어떻게 누리고 계시는지 목사님과 성령님의 동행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.
어, 궁금해요?
어, 그럼요.
음, 네.
궁금하면 오백 원이에요.
<laughs> 아우, 싸다.
<laughs> 아니, 실제로 그 제가 이제 대학교 삼 학년 때 예수님을 영접했거든요.
네.
카페에서. 근데 그날은 아무런 느낌이 없었어요.
음.
그리고 한 장로교회 이 년 다니다가 또 직장 때문에 이제 에, 그 순복음 교인이 직장에서 따라서 이제 순복음 교회 한 육, 예수 믿고 육 년쯤 지났을 때죠.
음. 음.
제가 이제 신대원 이 학년 때일 겁니다.
음.
그때 어, 하나님께서 굉장히 회개를 철저히 시키셨어요. 오백 원 왜 얘기하냐면 그때 기독교 신문이 오백 원이었어요. 근데 우리 학교에 그 오백 원 무인 가판대가 있었는데 제가 신문에 이렇게 굉장히 좋은 기사가 있어서 이게 이제 신문을 살라고 보니까 주머니에 백 원밖에 없는 거예요.
아.
백 원 누구 갖고 왔어요.
<laughs>
네. 아, 근데 잘 나오고 그러는데 밤새 하나님이 오백 원, 오백 원.
오백 원 생각나서.
네? 그게 예수 믿기 전에는 신경도 안 썼던 그러잖아요.
음.
음, 음.
근데 그 하나가 어, 그렇게 걸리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 다음날 뭐 가자마자 오백 원 집어넣고, 그것뿐만 아닙니다.
음.
대인관계. 어, 뭐 우리 가족은 말할 것도 없고, 음. 또 나하고 조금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편지를 쓰게 해서 용서를 빌게 하고, 이거를 계속 시키시는 거예요.
음.
어느 날부터 기도하는데요. 하늘에서부터 기름인지 물인지 기도하는데 막 내려오는 거예요.
음.
음.
며칠 동안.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어, 나 지금 뻥 까는 거 아니에요, 진짜? <laughs> 어, 이게 어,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. 근데 너무 좋았어요.
음.
어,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지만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
음.
너무너무 이게 따뜻하고 평안하고 아주 맑고 내 영혼이 깨끗한 느낌이 드는데, 그때부터 제가 그때 청년 회장이었는데 지금도 기억납니다.
음.
이렇게 애들이 밥을 먹고 교제하고 있었는데 내가 별말 안 했어요. 이렇게 무슨 말을 하면 애들이 밥 먹다가 다 무릎을 꿇고 기도를 시작하고 통곡을 <laughs> 시작하는 거예요. 그게 매일 연속이 되는 겁니다.
와.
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사람들이 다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는 어이, 신기하다, 신기하다. 근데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저한테 신대원 이 학년인데 내년부터 대학 청년부 전도사 좀 하지 그러시더라고요.
오.
그래서 아, 이게 성령을 받고 주의 종이 되라는 그 권능인가 보다.
음.
저는 그때 그 체험이 지금도 너무너무 어, 정말 감사하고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성령 체험을 어, 제가 했죠.
음.
어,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방언을 이제 했던 거.
음.
그때는 이제 우리 막 초등학교 친구들이 수원에 가면 칠보산이라고 있는데 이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 애들이 다 같이 방언을 받았어요. 근데 신기한 거지, 애들이 방언을 음. 서로 기도하면서. 그때 뭐 누군지 모르지만 어떤 분이 저분한테 가서 한번 그 앞에서 방언을 해봐라. 음. 애들이 막 기도했더니 야, 너희들이 다 말은 다른데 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있구나.
어.
이제 그렇게 이제, 이제 시간을 이제 지나가고 내가 이제 은혜를 이제 체험하게 된 건 이제 군목 시절이니까 목사가 되고 나서 그때 뭐 이제 다 그 일반적인 거죠. 이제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 이제 현상으로 이렇게 나타난 거니까. 그리고 이제 내가 은혜 받고 와, 이게 이제 충만하구나. 이제 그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이제 충만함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막 어디서 받아서 충만한 게 아니라 그냥 그때 느낌이죠, 느낌. 음. 충만한 느낌. 그때는 이제 뭐든지 다 하겠더라고. 그리고 나는 그 은사 이런 거는 뭐 내가 은사를 받았다기보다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서 내 속에 있는 것들, 내가 다 이렇게 발휘하지 못했던 것들, 그게 이제 은혜 체험으로 인해서 참 열심히 이렇게 살아갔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 제일 큰 변화는 나는 목회를 그만두려고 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설교 준비가 힘들어서. 아, 근데 난 공부한 사람이니까. 음. 공부한 사람은 책이 늘, 그러니까 주석, 성경책, 거기에 뭐 주석도 몇 종류씩. 뭐 이제 난 뭐 영어, 독일어 뭐 이런 거 다 했으니까. 나 헬라어도 하고 라틴어하고 다 해요. 그렇게 안 보였죠. <laughs> 말 그대로 책 막 쌓아놓고 설교 준비하고. 근데 그게 음. 힘든 거야. 이걸 다 찾아서 이걸 뭐 논리적으로, 아유, 난 목회할 사람이 아니다. 근데 이제 그때 은혜를 받고 딱 내려왔는데, 그때 성경을 이렇게 보는데, 어, 그땐 굉장한 체험이지. 말씀이 막 들어오는 거야, 이렇게 막.
음.
그러면서 말씀이 말씀으로 그냥 이렇게 어. 고구마 줄기를 캐듯이 그냥 막. 예, 그게 이제 삼십 년 전, 그때부터 난 지금까지 주석책이 내 방에 한 권도 없고 안 봐요.
음.
아, 그때 내가 이제 결심한 건, 아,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, 아, 내가 이렇게 설교해야 되겠다. 이건 일반 사람들이 하면 위험한 거예요. 나는 신학교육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, 신학교육도 받지 않은 사람이 나는 <laughs> 주시는 대로 한다 그러면 이단으로 가기 제일 빠른 길이에요.
음. 감동으로. 이상하게. 네, 그쵸.
근데 그때 이후에 나에게는 굉장히 큰 게 경험이었어요.
음.
신대원 어, 교육전도사 시절에 모 어, 교회 갔죠. 그때는 교육전도사라고 했지만 일반적으로는 전도사라고 부르지만 이 우리 저 장로교단에서 아주 엄격해가지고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. 어, <laughs> 교육 선생님이라고.
아.
그쪽 교회는 또 그렇게 아주 엄격했으니까. 아, 새해 첫 주에 그 교회에 부임을 했는데 중고등부 어, 담당 아, 전도사로 부임을 했는데 첫 교사회의 때에 아, 부, 부감, 부감 음, 집사님 한 분이 그때 정치계에서 뭐 대단히 힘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어요. 근데 부임하는 그날 제가 그냥 그 양반한테 아주 박살을 났죠. 왜냐하면 어, 신임, 새해 신임 교사 명단을 발표를 했는데 그 양반이 딱 일어나자마자 나한테 욕지거리를 해대면서 야, 어떻게 이렇게 교사 명단을 이따위로 작성했냐. 그리고 소리를 치셨어요. 근데 나는 그 교사 명단을 내가 작성한 게 아니거든요. 새해 첫 주 부임했으니까 그 전주, 어, 예, 다 만들어 놨던 걸 나는 읽은 것뿐이죠. 근데 알고 봤더니, 아, 그 부장 집사님, 부감 집사님, 그 알력관계 속에 처음 부임한 만만한 저를 희생양으로 삼고 한번 어, 골탕을 먹이려고 했던 거죠.
음.
근데 제가 외아들이거든요. 그리고 B형 남자고, 어, 군대에서도 일주일 기합을 받는 한이 있어도 틀린 건 틀리다고 소리친 사람이었으니까.
음.
그 양반이 막 욕지거리하고 나를 향하여 이렇게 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건 아무것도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음.
아무리 생각해봐도. 그래서 혈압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어요. 뚜껑이 딱 열리기 직전에, 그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. 내 마음속에 성령님, 제 승질 아시죠? 저 조금 있으면 터져요.
어.
<laughs> 나 도와주셔야 돼요. 그거 한마디 기도한 것밖에 없어요.
음.
근데 그 한마디 기도에 갑자기 여기까지 뚜껑이 열리더니 혈압이 쫙 내려가더니 차분해져가지고 이렇게 어, 얘기한 거예요. 저는 어, 그 젊은 친구가 그렇게 대답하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도, 집사님 죄송해요. 제가 오늘 처음 와서 이 내용을 잘 몰라요. 그러니까 혹시 잘못된 거 지적해 주시면 아, 관계해 주시는 분들하고 의논해서 다음 주에 고쳐보겠습니다.
그랬더니 나를 희생양으로 삼고 딱 했던 그 양반이 오히려 기겁을 하고는 대답도 못하시고 앉지도 못하시고 서서 얼어붙어서 그 순간이 저는 성령께서 하셨다고 생각해요. 제 생각 아니에요. 제 감정도 아니에요. 그 다음 주부터 이 양반이 제가 그 교회를 떠나는 순간까지도 이분은 쟤는 진짜 전도사야.
음.
다른 사람들은 선생님이야 부르는데 저를 전도사님 불러서 아, 어려운 때일수록 자기 주머니 뭐 다 해서 섬겼던 것을 생각해 보면 내게 성령님은 따스한 성령님이에요.
어. 음.
뭐 기적도 없고 보이는 것도 없지만 그러나 항상 내 마음속에 계셔서 내가 부를 때마다 찾아오셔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절제케 하시고 어, 위험한 유혹의 순간에 이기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 아닐까.